어, 오늘은 좀 모시기 힘든 분을 좀 모셨어요. 예, 저의 그런 엘리트 앰비션의 찐팬이자 어, 유명한, 앞으로 유명해질 블로거가 될 우리 A.M.G, A.M.G 블로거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블로거 에이엠지입니다.
에이엠지의 뜻이 뭔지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 좀 먼저 시켜주십시오.
어, 저 에이엠지의 뜻은 우선은 제가 엘리트 앰비션의 엄청난 찐 구독자였어요. 그래서 Ambitious Guy라고 야망 있는 소년, 이 뜻이 에이엠, 그 줄여서 에이엠지로 만들게 되었습니다.
제가 뭐 딴지는 아닌데 혹시 소녀는 아니지 않나요 지금?
어, 그쵸. 소년은 <laughs> 아니죠.
<laughs> 참고로 이제 에이엠지님은 어, 결혼하셨습니다. 네, 맞죠.
네, 저는 결혼했습니다.
예. 오늘은 그 A, 에이엠지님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에 토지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맞죠?
네, 저희 부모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거를 저한테 증여를 좀 해주신 거고요.
예. 아, 예. 혹시 그 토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몰제가 있잖아요.
네.
일몰제에 대해 그게 있는데 혹시 뭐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설명 좀 가능하실까요?
어, 토지 같은 경우는 정말 잘 사셔야 돼요. 이게 여러 가지 변수가 많아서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. 제가 받았, 저희 부모님한테 증여받았던 토지는 그 예전에 그 저희 친구가, 친-, 친구 아버지가 삼성물산의 좀 임원진이었는데 그분께서 여기 땅을 좀 구매해 놓으면은 아파트가 좀 들어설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셔서 그분들이랑 저희 부모님이랑 사게 됐고요.
네.
이게 제 고등학교 때니까 거의 이십 년이 지났어요.
하, 이십 년이요.
근데
네.
거의 이십 년이죠. 근데 현재 그 땅 가격이 서울 같은 경우 엄청 올랐잖아요. 근데 거기는 그 지역을 공원 지역 이렇게 묶거나 버려서 거의 땅 가격이 저희가 구매했을 때랑 거의 차이가 안 나는 수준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
맞죠. 그래도 어쨌든 매년 매년 토지 가격은 오르는데 그래도 오르긴 올랐는데 아파트 비해서 많이 안 올랐다 그 얘기인 거죠?
아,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거기가 어, 지역을 말하면 사당에 있는 까치산이라는 지역이에요. 근데 이- 저희가 우리 국민들이 사용, 사용하고 있는 그 토지라든지 앞, 그 산 같은 경우가 나라 땅이 아니라 거의 개인들의 사유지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 저희 국민들이 모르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사유지를 지금 침해를 당하고 있어서 그 예전에 정확히 날짜는 안 지난, 뭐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헌법재판소에서 그 토지 일몰제라고 해가지고 사유재산들을 보상을 하든지 나라에서 보상하지 않으면 그 하지 못할 거면 그 개인 사유지를 인정해주는 그 재판이 있었고요. 그게 제 기억으로 이 년 전인가 그게 날짜가 다 돼서 저희 서울에 있는 땅들이 다 사유지로 돌아왔고 그 팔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저희 땅 같은 경우는 그 예전에 저희 박원순 시장이죠. 그 시절에 그 지역의 비오톱 일 등급이라든지 희귀동, 희귀 동식물이 살고 있다는 그런 저희 땅을 그런 지역으로 구, 구역을 해버려가지고 이게 땅 가격이 오를 수도 없고 현재는 계속 공원으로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서 그 땅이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. 십 년 전이랑 지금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. 어떤 분들은 비싸게 주고 샀다가 손해 본 분들도 많이 계시고 있고요.
아,
지금은 나라에서 그 보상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것도 뭐 구역을 막 지정해 놨어요. 그래서 뭐 일 구역 먼저 그 보상을 해주고 이 구역은 또 예를 들어서 언제 보상해 줄지 모르는 이런 좀 암울한 사정이 있습니다.
이게 남들이, 그러니까 특히 서울의 땅은 정말 귀한 걸로 유명하잖아요. 근데 이제 남들은 다 뭐 지금 아파트 규제, 뭐 빌라 규제 모든 게 다 있기 때문에 이런 토지 쪽이나 이런 것도 관심이 많이 둘 텐데, 토지 거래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무조건 다 돈을 번다 그런 개념으로 보면 안 되겠네요.
네.
어쨌든 알고 해야 거는 거니까.
그쵸. 이게 저도 몰랐던 뭐 비오톱이라든지 이런 생소한 것들이 정말 잘 알아보고 사셔야지 이거를 뭐 개발, 그러니까 잘못 알아보고 사시면은 개발할 수도 없고 그냥 세금만 주구장창 나가는 거라서 토지 같은 경우는 정말 잘 알아보고 사셔야 됩니다.
앞으로 그러면 이게 이십 년 동안 보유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그러면 향후에 대처하실 예정이신가요?
현재는 그 지역에 사람들이 한 몇천 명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 모아가서 지금 그 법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근데 저희 제가 저는 일 구역에 어느 부분이 있어서 어느 정도 보상을 받았는데 그 외 지역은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뭐 저 같은 경우 다행히 그래도 어느 정도 보상을 받았지만 그 못 받은 분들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변호사를 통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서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네.
정말, 정말 투자는 어쨌든 진짜 리스크가 동반한다는 거 꼭 여러분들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안타깝죠.
어, 사실 에이엠지님이 투자하신 분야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어, 일 편에서는, 어, 토지 분야, 알고 하는 투-, 토지 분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고, 다음 편에는, 어, 엠비션, 엠비션 가이가 에이엠지님이 하고 있는 그런 다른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